거기다 또 그려.
응.
우리가 전체 도, 도시를 다 그릴 순 없으니까 도를 먼저 정하고 그 안에
음, 기, 기.
아니, 그럴 거면 그냥
그래, 그래.
이렇게 해가
해. 하자, 그렇게 하자.
충북, 충남. 어, 나 충남, 충남도 너무 가고 싶어. 나 충청도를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아.
진짜?
나 안 간대, 많다니.
너의 너의 운을 보자.
어, 나 충청도 가고 싶어. 경, 어, 뭐야? 노예, 노예 경, 야, 이거 지금 편파, 편파, 잠깐만.
내 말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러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충남을 가고 싶은 거야? 그럼 충남 가. <laughs> 선택. 우리는 충남을 가기로 했어요.
야, 충청, 뭐지? 충청도. 뭐, 충청도, 왜 남도야?
충청남도. 네가 남도 가고 싶다며.
아, 그, 그, 상관없어. 충청도를 안 가봤어.
충남 가고 충남 관심 있다 해서 내가 충남에 여기 동그라미 쳤잖아.
아, 아, 충남에 관심 있지. 그럼 공주 갈래?
나 공주 갔는데.
근데 후보가 뭐야, 그럼? 우리 서산, 홍성, 보령 가봤어? 그러면 공주.
공주 넣어줘? 너무 오래됐어.
내가 이 나라의 공주다. 아, 부여도 너무 가고 싶은데.
서산, 홍성, 예산은 어디야? 예산. 태안까지 써. 청양 고추 먹어야겠다.
청양고추가 여기야?
청양이니까.
대박. 진짜 그 고추?
어, 금산 안 썼네.
너무 재밌겠다.
금산 인삼.
잘한다.
나 한국지리 했어.
아, 진짜?
인삼 뭐 인삼 밥 같은 거 있겠지 뭐.
인삼튀김.
어, 맛있겠다.
그 진짜 맛있대.
어, 맛있겠다. 금산 가야겠네.
야, 금산 갈래? 야, 그냥 금산 갈래? 아, 이런 거 숫자가 너무 재밌어.
예.
누가 뽑아?
개발해봐. 내가 하면 안 되지. 통에 넣어야지.
아니,
아니면 둘이 뽑았는데 둘 다 마음에 쏙 드는 데가 있으면 거기 가. 그래? 뽑아주세요.
이를테면 공주?
공주 안 나오면 재밌겠다.
뽑았어. 응, 느낌 안 와.
이런 건, 이런 건 바로 처음에 집히면 뽑아야 돼. 금산! 우리 인삼 튀김 먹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야. 솔직히 이거는 운명 아니냐? 진짜 운명.
뭐야?
나 진짜 운명 아니냐?
공주 나왔다 해봐. 공주 나왔어?
공주. 야, 어떡해. 아, 근데 많이 머나, 둘이? 인삼 먹고 가면 안 되나?
어, 좋은 생각인데?
지도.
근데 붙어있지 않을 것 같아. 공주.
응.
금산이 어딨냐?
이, 너무 멀어.
야, 뭔데? 안 되겠는데.
근데 원래 충청도 가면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언제래? 어? 이것도 운명 아니야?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어, 이거 뭐. 었어, 맹.
야, 어떻게 가위바위보 해, 어떻게?
아, 아, 근데 잠깐 공주 뭐 있냐?
공주 뭐 많지.
네. 축제, 솔직히 축제 날짜 너무 데스티니다.
그러니까.
가자, 가자. 금산 가자.
이
금산으로.
설득 성공.
<laughs> 그게 싫어. 나는 그냥 금산을 가고 싶은 건데 얘가 설득했다는 게 싫어.
아, 오케이 오케이 설득 안 성공. 선심 썼다.
아, 근데 진짜 축제 기간인 거 대단한데. 아, 내가 뽑은 것도 대단한데. 깜짝 놀랐잖아.
그럼 가위바위보 하든가.
금산 가. 히히. 서울에서 금산까지 고속버스를 타고 두 시간 반, 만 이천칠백 원. 다른 경로 더보기.
친절하네. 뭐 있을까? 없네.
없어요. 버스밖에 없어요. 자동차를 타면 어! 왜 네 시간 걸리죠? 무슨 말이야 이게?
걸어가는 거야?
아니야, 자동차. 도보는 보자.
없이 안 걸으면 갈 수 있을까?
봐봐, 진짜 우리 조선시대에는 어떻게 그렇게 팔도를 돌아다녔냐?
그러니까 산 타다가 산적 만나갖고 다 털리는 거지.
대단한 일이네. 왜 한양이 뭐라고 그 특권을 거기서 주는 거야?
왕이 하나 있으니까.
아! 갑자기 좀 그렇다.
응, 너 이렇게 하잖아? 그럼 반역죄로 목 잘려.
끝.
금산 버스터미널.
아니, 시외버스였어.
아마 나올걸? 버스터미널이라고 <laughs> 쳐도.
나는 에프엠이니까. 이렇게 많은데 다 여기서 <laughs> 여기서 따랑따랑.
근데 다 여기서 놀고 있어. 음, 일단 하고 싶은 거 다 적어.
오케이.
충남과 전북 두 도의 도립공원 대둔산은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이다.
너무 좋아. 나 쓰기 싫은가 봐.
아니 그냥 이것만 써. 나 욕해도 돼? <laughs> 대둔산 가고 십이 폭포. 어, 폭포 가야겠다.
폭포 보러 올라가야 돼. 이 산이 이 산이야? 아니잖아. 성취산이잖아!
승질 내지 마.
너 산을 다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하나만 가, 하나만.
그러면 대둔산만 가.
대둔산만 가. 아, 하지만 근데 대둔산 같은 데를 가면 사람이 많을, 많아서 다른 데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 하지만 대둔산 가고 싶지.
응, 응.
왜냐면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이니까.
어, 그리고 도립공원 가고 싶어.
맞아. 누가 봐도 좋은데. 어, 너무 예쁘다.
천내강.
한번 찍어. 우리만 예뻐. <laughs> 뭔지 몰라. 궁금하시죠? 좀 보자.
왜?
뭔지 보게.
아니, 봤어.
나 안 봤어.
그래?
호화로운 뱃놀이를 했대. 여기서 배, 배 탈, 여기서 배 탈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아, 호화로운 뱃놀이 너무 좋다.
우리 양산사 갈래?
야, 구월은 양산이지.
양산이지.
시월은 양산이지.
아, 선글라스 이렇게 탁 하고 양산 탁 쓰고.
뭐 이렇게 가서 찾으래, 화석을.
어머, 겨울이야. 너무 예쁘다.
겨울 이쁘다, 진짜. 헉, 겨울에 가고 싶다. 아, 우리 다 정했네. 이것만 가. 더 못 가.
응.
뭐 있다고 또?
음, 금강 민물고기 매운탕.
아, 금강 물고기.
아, 지금 배고파!
도리뱅뱅.
그게 뭐야?
생선인 것 같아.
<gasps> 오, 오죽.
어,
피곤해. 야, 이제 그만 치자.
어.
<laughs> 기갱 능갱. 잊어라! 뿅!
우리 일단 그건 확실히 하는 거지. 인삼축제, 배 타기, 산 타기.
어, 아, 배 타기는 봐야 돼. 어떻게 배를 타는지.
We will see.
지금.
아니, 숙소부터 해.
너 왜 갑자기 딴짓하냐? 너, 너 딱 걸렸어? 나 너 숙소 찾아보는 줄.
아, 사줄게.
그럼 부킹닷컴에서 볼래? 이런 거 한, 한국은 숙소 어디서 봐?
부킹닷컴에서 봐.
아, 봐? 나와?
나와, 나와.
어.
아, 오케이. 소리가 좋다.
음, <laughs> 소리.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아직도 운영하나요? 라고 누가 물어보는데? 오, 야, 지난 금요일에 먹었대. 근데 이천칠 년이야.
금산 호텔 후기 이천십팔 년.
오이. 아, 싫어. 싫어. 금사호텔. 제법 크대. 크면 알게. 와, 이런 거야. 컨벤션에. 이.
와, 임산주.
뭐야, 꽃이 들어있네?
야, 이거 백, 백 년 먹겠다.
인삼호텔 진짜 인삼호텔.
탈락.
패스!
우리 에어비앤비 막 그런 숙소 그런 거 찾자.
있겠지, 다른 데도. 아니, 다른 터미널이 거긴가?
여기 괜찮을 것 같아. 복합 터미널.
네, 얘를 보면은
아니, 걔 말고 그 그럼 탈락이지 뭐.
근데 열두 명 인원이고 탈락 탈락. 아까 이거 인스타 감성.
그 저기 어.
구암역이 어디야?
나 인스타 감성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다 이런 식이긴 하네.
아,
가격이나 알아볼까?
음,
아, 일 박밖에 안 하고인가 우리?
음. 엄청 싸네.
원래 이 정도 해? 원래 얼마야? 숙소가 없을 수도 있나? 이렇게 뭔가? 마땅한? 길 떠도는 나그네옵니다만 이 묵어가도 되겠습니까?
우와, 맛있겠다. 뭐 이거
<laughs> 무시.
금산 한방 스파 호텔 휴.
오! 훨씬 좋아 보여. 이름 마음에 들어. 한방 스파나 받자. 호텔 스파 휴. 오! 인삼 라떼를 마신 뒤 스파를 하기 위해 내려왔대. 그런 그, 어, 시세, 시세.
시세? 그냥 뭐 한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인 것 같아. 두 명 정도면.
음, 음.
근데 여기 위치가 어디야?
주말?
언젠데 성수기. 아, 네, 안녕하세요. 그
구월 이십팔 일, 이십구 일에 두 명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네, 혹시 그날 트윈 방 가격이 성수기 기준인가요? 아, 그럼 얼마 정도 해요?
십이만 원이요? 응, 그래?
네, 두 명 예약해주세요. 음, 비싸긴 하다, 십이만 원이면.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멀쩡한 숙소가 별로 없어가지고.
어?
뭐야? 바로 여기 있구나?
아.
개짱이네. 그러니까 바로 그래서 인삼 축제 기간에는 성수기 가격이라고 했구나.
아. 중도를 가게 됐구나.
바로 여기 안에 있구나. 근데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왜냐면 우리 어차피 그 펜션 같은 데 잡으면 택시비 또 들잖아.
맞죠? 오만 안 들겠지만.
그 왔다 갔다 하면 오만 원 들걸?
그래?
그 시골은 비싸, 택시비가.
오, 왜?
비싸. 근데 엑스포 안에 있으니까 약간 메리트가 있네.
Anyways. 이거 끝났고. 아, 그럼 아까 이거 보자니까.
다 했어.
인삼 있어.
금산 여행을 기대하세요.
금산으로 가자! 기대하세요.
안녕.